Grain growth 현상을 좀 보겠습니다. Grain growth 현상은 어, 여러분들 열역학에서 좀 살펴보면 어, 이런 term이 있는데요. 어, 요것이 curvature랑 연관되어 있습니다. 어, Gibbs-Thomson effect라는 것인데요. Gibbs-Thomson effect를 지금 자세하게 하지는 않겠고 어, curvature는 크게 어, 어, R분의 일에 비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grain이 더 작은 grain의 어, Gibbs free energy가 더 높게 되는 결, 결국 더 unstable한 grain이 됩니다. 여기에서 전제는 어, grain boundary 에너지가 같을 때요. 그래서 이 식을 보시면 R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델타 G, 델타 G는 flat한 surface를 갖는 grain 대비 어, free 시스트 grain의 free energy의 차, 어, 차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 식으로부터 이 식으로부터 우리는 grain growth 식을 유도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알게 된 것은 R분의 이 감마, 이것은 어, grain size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것에 비례하는 어, 그것에 비례하는 어, driving force를 갖는다라는 것입니다. 어, driving force라는 것은 결국 flat한 grain과 flat한 boundary를 갖는 grain과 어떤 curvature를 갖는 grain boundary 간의 어, 어, free energy 차이가 되겠고요. 어, 그것에 비례하고 알파는 어떤 상수고 M은 grain boundary mobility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 시간에 따른 grain size의 변화인데요. 여기서는 뭐 diameter로 봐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디투디는 알파 엠 투 감마의 디티인데 적분을 하게 되면 이분의 d square가 나와서 어, 결국 이걸 디제로서부터 d까지 저희가 적분을 하게 되면 어, 이런 식이 나오게 됩니다. 결국 시간에 따라서 어, d가 d square에 비례하는 함수로 어, 나오게 된다는 것이고 이것은 시간에 따라서 d square를 plot하면 디제로서부터 이렇게 linear한 디제로 square서부터 이런 linear한 관계식을 갖는다. 그래서 이것을 parabolic law에 따른다. 뭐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자, self similarity는 어, grain growth가 일어나더라도 이 grain들 간에 어, interconnecting, 그러니까 이 grain들 간의 상호작용에 의한 성질들이 어, 보존이 된다는 현상인데요. 예를 들어서 grain growth가 일어나게 되면 여러분들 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모든 grain size가 다 동일한 게 아닙니다.
여기에서도 보시다시피 그러면 grain size 이렇게 plot하면 이런 모양이 나올 텐데 음, 이것이 어, grain size distribution은 여기에서 average grain size로 이렇게 normalize 한 것을 어, 그, 그것의 어떤 빈도로서 plot을 하게 되면 어, 비록 D, 이 average grain size는 grain growth가 진행됨에 따라서 증가하겠죠. 우리가 지금 좀 전에 이것이 t에 비례한다는 것을 배웠으니까 어, 증가하지만 이렇게 normalize 된 것의 분포는 어, 그 분포의 모양이 유지된다. 이것이 self similarity 뭐 이렇게 일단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grain size distribution을 유도하는 것은 어, 그렇게 단순하진 않는데 mean field라는 것을 이용하여서 어, 유도를 하는 것을 힐러트가 어, 굉장히 유명한 approach를 제시를 했습니다. 예를 들어 투디를 잠깐 보면 사이즈가 육보다 사이드가 육, 여섯 개보다 더 많이 있으면 grain이 자라고 여섯 개면 그대로고 여섯 개보다 작게 있으면 grain이 소멸한다고 했는데 어, 예를 들어서 전체 구간에서의 어떤 critical radius가 하나의 값이다 라고 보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mean field 방법이라고 하는데 mean field에 대해서는 이번 수업에서 그렇게 복잡하게 다루지는 않겠고 이 힐러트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운 노이만 물린스 approach를 조금 더 발전시킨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식을 가만히 보시면 R이 R critical보다 크게 되면 N이 육보다 커지죠. 여기다 알파는 상수, 어, 양수라고 하겠습니다. 반면에 R이 R critical보다 작게 되면 N이 육보다 작아지기 때문에 결국 어떤 critical한 R이라는 값이 있고 이 R보다 큰 grain만 성장하고 작은 grain은 어, shrink, 그러니까 사라진다, 어, 크기가 줄어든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거는 어, R을 R critical로 나눈 요 normalized size를 U로 두고 어, 감마를 앞에 상수들을 처리하고 이계 미분을 넣은 이런 식으로 바꾸면 어, 어, 이런 approach를 쓸 수 있는데 이 자세한 approach를 저희가 커버하진 않겠고 어, 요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맷 힐러트의 논문에 이 유도가 나와 있고요. 어, distribution function을 투디와 쓰리디에 대해서 맷 힐러트가 유도하였습니다. 어, 이 특징은 어, 원래는 grain size가 이런 정규 분포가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하였는데 mean field 가정으로 맷 힐러트의 유도에 의하면 asymmetric합니다. 그래서 이를 기반으로 어, 완전 대칭적이지 않고 어, 조금 비대칭적인 투디, 특히나 투디에서는 이 shifting이 좀 더 심하죠. 그리고 여기에서는 굉장히 두터운 어, arm을 이쪽에서는 굉장히 stiff하게 떨어지는 좀 이런 asymmetric한, 서로 symmetric하지 않은 분포를 갖는다. 이것이 어, Hiller distribution의 이론이 되겠습니다. 어, 실제 grain growth 현상이 이런 Hiller distribution을 따른다. 이것은 어, 그렇게 알려져 있지는 않은데 이것은 mean field 가정을 통해서 이렇게 distribution을 유도할 수 있다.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coherent interface 잠깐 보면 coherent interface는 어떤 매트릭스 안에 precipitate 상이 있을 때 이것의 lattice 간의 연속성이 이어지면 coherent, 어, 이 인터페이스 간의 연속성이 끊어져 있으면 incoherent고 semi-coherent라는 개념이 도입되었는데 semi-coherent는 일부는 연결되어 있고 일부는 끊어져 있는 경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엄마상을 알파상이라고 하고 이것을 베타상이라고 한다면 어, 이 끊어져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strain, 이 간의 lattice 차, lattice parameter 차이한 strain이 있고 그것은 어, 이렇게 정의됩니다. 통상 에프알을 뭐 그냥 일로 두기도 하는데요. 어, 여러분들 머리 안에 넣으셔야 되는 건 coherent interface가 인터페이스 에너지는 가장 작습니다. 통상 한 이백 밀리줄 per 미터 제곱 정도 되는데 coherent interface에서는 어, elastic 에너지가 있어요. Semi-coherent가 되면 elastic 에너지가 좀 줄어들지만 인터페이스 에너지가 높아집니다. Incoherent가 되면 인터페이스 에너지는 많이 높아지지만 elastic 에너지가 없어요. 그래서 이 합이 무엇이 가장 작냐에 따라서 인터페이스 어, 종류가 결정된다고 보면 되고 elastic 에너지는 여기에 언급된 어, 요 misfit strain 혹은 어, 뭐 eigen strain, stray free strain 뭐 여러 가지 용어로 부르는 이 term에 의해서 결정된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좀 보시면 이 misfit strain term은 이 misfit strain term은 어, 이것은 전체 strain compatible이고 이 misfit strain을 뺀 이 term을 elastic strain, 탄성 strain이라고 부르고요. 이 탄성 strain을 이 탄성 strain을 알게 되면 어, 요것은 stiffness tensor고 어, 이렇게 Hooke's law에 의해서 우리가 인터페이스 에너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 fourth rank tensor를 여러분들이 직접 다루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용수철에서 배운 이 displacement에 의해서 주어졌던 이 탄성 에너지와 어, 기본적으로 같은 strain 에너지, strain에 의해서 주어지는 strain 에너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이 값은 어, coherent interface에서는 coherent interface에서는 이 인터페이스 에너지라고 이야기했던, 이게 사실은 이것은 더 정확한 표현으로는 여기선 gradient 에너지라는 개념을 도입하는데 어, 이것을 그냥 어떤 lattice parameter의 차이 혹은 농도 차이에 의한 여기 이 베타당과 알파당의 농도가 다를 테니까 이 농도 차이에 의한 인터페이스 에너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elastic 에너지. 그래서 저희가 좀 전에 설명할 때는 인터페이스 에너지라고 이야기했던 것이 바로 이 gradient 에너지라고 보시면 되겠고, 정확하게는 coherent 인터페이스에 대한 인터페이스 에너지는 요것인데 사실은 많은 논문에서 이것을 그냥 인터페이스 에너지라고 칭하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맥락을 잘 보셔야 됩니다. 어, 만약 hydrostatic, 인터페, isotropic한 경우는 요 세 개의 term이 다 엡실론으로 같고요. 엡실론으로 같고, 자, 요 경우가 알파, 베타가 어, lattice parameter는 다르지만 서로 coherency가 연결되어 있죠. 어, 요것은 어떤 것은 연결되어 있지만 어떤 것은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연결되어 있지 않은 곳에는 edge dislocation이 있다고 보는 semi-coherent가 되겠어요. 자, 인, 자 인터페이스에서 어, 어, coherent 인터페이스에서의 elastic 에너지는 우리가 isotropic한 재료에 대해서는 어, bulk modulus를 사용해서 이렇게 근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뮤, shear modulus 혹은 bulk modulus의 단위는 파스칼 줄 per 미터 삼승. 자, semi-coherent가 되면 이제 dislocation이 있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리고 탄성 효과도 좀 있죠. 그런데 coherent 인터페이스보다는 아마도 작을 것이고 디씨라고 쓰는 것은 dislocation core 에너지입니다. Dislocation이 존재하면 elastic 에너지도 있지만 코어 에너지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 dislocation이 존재함에 따른 코어 에너지 여기 있고 이게 semi-coherent가 됩니다. 그래서 어 만약 elastic, 어, coherent 에너지의 elastic 에너지가 만약 semi-coherent elastic 에너지와 어, dislocation core 에너지 합보다 작다면 이 경우라면 일반적으로 어, coherent 인터페이스를 선호하게 됩니다. 반대로 이렇게 된다면 semi-coherent를 아마 선호하게 될 것입니다. 어, 물론 incoherent 인터페이스가 없냐? 있어요. 근데 아예 coherency를 완전 상실하는 경우는 어, 일반적이진 않아서 일단 여기서 따지지 않겠고 어, 만약 일반적으로 완전 incoherent, incoherent의 경우는 어, 요 두 개를 일반적으로 고려하지 않습니다. 요 두 개 일반적으로 고려하지 않고 대신 이 gradient 에너지가 매우 커지는 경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걸 잠깐 보시면 어, 요렇게 이렇게 flat한 인터페이스가 통상 semi-coherent, 그리고 이렇게 round한 인터페이스가 통상 coherent 인터페이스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incoherent의 경우에는 이렇게 아예 연결성이 사라진 경우인데 일반적으로 연결성을 atom 단위에서 보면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coherency는 갖게 된다. Incoherent의 경우는 인터페이스 에너지가 이, 어, 아까 coherent 인터페이스의 경우는 한 이 정도 된다고 했는데 이거보다 훨씬 높은 값이 되겠습니다. 자, Incoherent, semi-coherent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 요거 잠깐 한번 보시면, 어, 자, semi-coherent의 경우는, 자, 예를 들어 구다라고 하면 요 인터페이스 에너지는 어쨌든 요 표면에만 있는 값입니다. 그래서 요것은 감마 gradient를 곱한 것이 요 표면, 표면적을 곱하는 것이고, dislocation core 에너지도 dislocation도 요 표면에 있는 거라서 단위 면적당 dislocation 개수를 구하면, 밀도를 구하면 여기에 어쨌든 여기에 비례하는 값입니다. 반면에 coherent 인터페이스의 경우는 여기에 보시면 이제 어, 요 strain 에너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여기 사실 semi-coherent라고 썼지만 어, 일반적으로 incoherent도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semi-coherent서부터는 어, 탄성 효과가 매우 작아진다. 혹은 incoherent는 아예 고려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렇게 되면 요거는 탄성 에너지가 이렇게 주어지는데요. 탄성 에너지는 이 크기가 바로 이 precipitate나 inclusion 같은 상이 있다면 이것의 부피에 비례하는 값입니다. 여러분들 곰곰이 한번 보시면 이게 하이어 오더가 요거잖아요. 그러니까 R이 커지면 커질수록 어, strain 에너지는 되게 커지기 때문에 결국 완전 coherency는 이 precipitate가 커지면 커질수록 어느 순간 상실할 것이다 라고 보실 수 있겠고, 어느 정도 precipitate가 되게 커지면 semi-coherent나 coherent, incoherent 인터페이스를 갖게 될 것이다 라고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작은 precipitate에 대해서는 coherent 인터페이스가 선호되고 어느 정도 큰 coherence에 대해서는 semi-coherent가 선호되는데, 이것은 R의 삼승에 비례하게 되고요. 이것은 R의 제곱에 비례하게 되므로 이런 trade-off가 일반적으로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